니퍼트 칠 구, 칠 구 약간 빗맞았고 이루수 뒤로 갑니다. 오재원. 오재원이 많이 물러나서 잡았습니다.
니퍼트도 지켜봤겠죠.
예.
엔씨의 경기를 계속해서
자, 투수가 원바운드로 잡았습니다. 박민우 투수 땅볼 투아웃입니다.
때문에.
예. 자, 루킹 삼진. 아, 모두 직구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열다섯 개 모두 패스트볼입니다.
그렇습니다. 삼자 범퇴 니퍼트가 세 타자 일, 이, 삼 번 타자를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그렇습니다.
거든요.
자, 툭 갖다 댄 건 유격수 정면입니다.
처음으로 변화구 하나 들어왔네요.
네.
<laughs>
어, 이번에는 체인지업이나 슬라이더로 보이는데요.
네.
자, 박석민 초구 맞습니다. 박석민, 자, 초구 공략 높게 떴습니다. 자, 좌익수 라인 쪽으로 라인 쪽으로 많이 이동해서 파울라인 벗어나서 잡았습니다. 두볼 투 스트라이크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 쪽 삼 루수 허경민 일 루에 아웃입니다. 두 이닝을 또 무실점으로 막아내는 니퍼트 투수. 엔씨의 이 회 초 공격 역시 득점 없었습니다.